예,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기차 공차. 기차 공차. 모든 측정 기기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그죠? 아무리 잘 만들어도 어떤 뭐가 생긴다고요? 아무리 잘 만들어도 기차, 기차는 생기, 기차는 갖고 있다. 기차 뭐예요? 그 기차가 기기예요, 기기. 그죠? 기기 자체가 갖고 있는 고유 오차예요. 아무리 잘 만들어도 조금은 기, 어쩔 수 없이 그 기기 자체가 탄성 변형이 정확하게 온도를 영 점 영일 도씨까지 그걸 맞춰낼 수 있겠어? 안 되는 거잖아. 그렇듯이 기기가, 기기가 갖고 있는, 예, 기기 자체의, 자체의 내재하고 있는 고유 오차. 음, 이게 기차예요. 기기요? 기기의 오차. 기기 스스로 갖고 있는 오차. 이게 기차라고 하는 거지. 그게 적으면 적을수록 좋겠죠. 그죠? 적어야 되고 당연히. 그거 많으면 그 기기는 못 쓰는 거지. 측정 기기로 못 사는 거지. 계측 기기로 성능 불능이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음, 제작 당, 제작, 아예 제작 당시부터도 갖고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래도 그 오차가 적으니까 우리가 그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는 오차 범위 내에 조금의 오차를 보이니까 계측기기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정밀한 걸 요구할 때는 기차가 적, 극히 미소한 기기를 사용해야 될 것이고, 그 뭐 앵간히 측정하면 돼. 아주 정밀하지 않아도 돼. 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 정도만 알으면 돼. 뭐 이렇게 한다면 기차가 좀 꽤 있는 걸 그런 계측기를 사용해도 될 것이고 그런 거겠죠. 예. 그래요. 그, 예. 그래서 이 기차를 E라고 한다면은 I분의 I 마이너스 Q에 곱하기 백. 이거는 나중에 일 차도 그렇고 이 차도 계산 문제로도 나오니까 좀 기억하세요. 기차는, 기차는 결국 이거는 어떤 퍼센트예요. 이거는 단위가 퍼센트예요. 그죠? 곱하기 백을 했으니까 기차율이지 사실은.
근데 기차로 그냥 얘기하니까 기차. I분의 I. 뭐 이거? 다시 쓰면은 시험용이 먼저 시험용. 시. 시험용 미터가 뭐예요? 지금 측정 기기예요, 그냥. 우리가 사용하는 사용하는 측정 기기를 시험용 기기라고 한다. 걔가 측정한 수치, 지시량, 시험용. 네. 거기서 표준, 표준기기. 아, 여기서는 기준 미터라고 했어요. 기준. 기준, 기준 미터. 얘는 기준 미터니까 정확성, 정확한 기기예요. 우리가 현실적으로 갖고 돌아다니면서 측정하는 거를 예, 그걸 갖다가 그 시험용 미터의 지시, 시험용 미터라고 하고, 걔가 시험용 현장에서 우리가 갖다 측정한 거, 그 시험용 미터를 그, 그거에서 기준 미터의 지시량, 기준 아주 뭐 엄격히 완전히 검증된 거, 정확성을 나타내는 기기, 그걸 가서 측정한 거를 시험용으로 나눠서 곱하기 백 한 것이 요 시기 시를 꼭 좀 기억하세요. 이것이 기차다. 잘못하면 반대로 생각해요. 예. 시 측정 시험용으로 한 것이 먼저예요. 시험용 지시량 분의 시험용 마이너스 기준. 얘가 정확한 거라고. 정확성인 얘가 담보하는 거라고. 정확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얘가, 얘가 기준이라면. 좀 그 다음에 공차. 공차는 이 기차를 어느 정도 인정할 것인지 그 범위를 규정한 거. 공적 인정해주는 그 범위, 규정해서 인정해주는 범위를 공차라고 그래요. 그 밑에 공차 있죠? 고요차의 최대 허용 한도를 규정한 거. 이게 공차. 이 기차를, 기차를, 기차의 허용 한도, 한도로 규정된 수치, 규정. 그걸 기차, 공차, 기차. 결국은 같은 거예요. 그죠?